안녕하세요. 명성중고차 정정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멋과 디자인, 실용성 그리고 가격까지 챙긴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 모델명부터 바로 말씀드리면 더 뉴 QM6 GDe LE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19년 12월 등록에 20년형으로 출고가 되었고요. 키로수는 6만 1000km 정도 주행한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적 또한 없어 추 성능 보증까지 원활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가격 또한 미쳤습니다. 저희 명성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1560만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자, 이 차량 주요 옵션이라고 하면 파워 테일게이트와 8.7인치 S링크, 전좌석 열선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정말 가격이 착한 만큼 옵션 또한 풍부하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판매하는 금액 1560만원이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기스나 깨짐 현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으면서 데이라이트 방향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가운데 쪽으로는 큼지막한 라디에이터 그릴부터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스톤 칩 하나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전면부도 큰 특이사항 보여지지 않고 있으니 바로 휠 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18인치 휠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휠 컨디션 또한 양호한 편이면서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80% 이상 남은 잔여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로 뒷타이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18인치 휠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휠 컨디션 또한 양호한 편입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앞에랑 마찬가지로 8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가솔린 차량인 만큼 엄청난 정숙성 보여주고 있으면서 핸들 좌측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 트렁크 개폐 버튼과 핸들 열선 버튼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해짐이나 까짐 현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즈프리와 핸들 리모컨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와 오디오 조작 버튼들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실주행거리 61,580km 주행한 차량에 RPM 떨림이나 경고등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는데요. 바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 단말기가 탑재된 ECM 룸미러부터 하단으로는 이렇게 8.7인치 큼지막한 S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나와주고 있으면서 위쪽으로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1열 열선 버튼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히든 수납 공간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기어봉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크루즈 컨트롤 사용 가능하신데요. 바로 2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중형 SUV 차량인 만큼 뒷자리 공간성 너무나도 훌륭한데요. 자, 앞쪽으로는 이렇게 두 개의 에어 벤트부터 하단으로는 시거잭 포트 위치가 되어 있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 위치에 팔걸이부터 두 개의 컵 홀더와 앞쪽으로는 2열 열선 시트까지 사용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시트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뒷자리에 사람이 안 앉았을 정도로 잔주름 하나 없는 시트 컨디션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 뉴 QM6 GDe LE 차량 외관부터 실내까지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19년 12월 등록에 20년형으로 출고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61,000km 정도 주행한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편의 옵션 또한 빵빵하게 들어가져 있어 정말 불편하지 않은 옵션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명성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1,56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명성중고차의 정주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